네, 안녕하세요. 메타버스 아카데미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권유하고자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책들이 있는데요. 이 책들이 바로 메타버스 아카데미에 사용할 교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통해서 메타버스 플랫폼도 구축해보고 그리고 메타버스 사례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그런 즐거운 그리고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라이브 커머스에서도 이러한 아카데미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놀라운 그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에게 메타버스 세계로 초대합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 같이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라는 이 책은 5분의 그 대학의 교수님들께서 저술을 하셨는데요. 이 책이 메타버스 아카데미, 메타버스 클래스의 주요 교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이 교재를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교재를 구입한 다음에 저랑 함께 메타버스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그러면은 이 책들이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제가 큐레이터처럼 주요한 것만 쏙쏙 집어서 오늘 좀 알려드릴까 해요. 먼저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컨텐츠는 총 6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장에서는 인문사회학적인 그런 이론을 바탕으로 메타버스의 개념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타버스가 기존에는 4가지 정도의 개념으로 정의를 되었다가 최근에는 메타버스의 활용 폭이 늘어나면서 재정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책에서는 새로운 정의를 아주 그 유익한 부분을 사례를 들면서 소개를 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특히 인문사회학적인 관점으로 메타버스 세계를 접근하면서 몰입감이라던가 또는 실존주의라던가 또는 경험의 원추라던가 이런 이론들을 통해서 메타버스 세계가 가지고 있는 아바타 세계, 그리고 또 메타버스 세계에 몰입하는 그러한 심리적인 경험, 그리고 교육에 아주 효과가 높은 그러한 이론들을 적용하면서 향후 메타버스 세계가 펼쳐나갈 그러한 융복합 콘텐츠의 전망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1장을 통해서도 우리는 메타버스 개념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답니다. 그런 다음에 제2장에서는 이 메타버스를 공간 플랫폼으로 규정을 하면서 메타버스 공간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메타버스 이 특성은 첫 번째는 메타버스가 영상 발달사의 그 히스토리를 거쳐서 공간 발달을 해왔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으면서 메타버스 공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답니다. 이 메타버스 공간은 디지털 레이어가 되면서부터 탈중앙이라던가 탈원근법이라는 개념들이 적용이 되면서 디지털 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레이어를 찾아서 들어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포털을 검색하면서 들어갈 때 새롭게 펼쳐지는 이 공간들을 레이어, 층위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로 인하여 기존의 원근법이 파괴된, 그래서 아날로그 시대의 원근법과는 다른 형태의 공간 원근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2장에서는 메타버스 공간을 통해서 펼쳐지는 다양한 사례들을 범주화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싫어요. 자기야 댓글 좀 달아줘라.
예를 들면 교육 분야에 대한 것은 에듀테인먼트에서 교육과 재미를, 그리고 의료 분야에 대해서는 meditainment 이렇게 해서 의료와 재미를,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 대한 것은 로그라고 하죠.
엽다 안 거야. 자기 거라니까 되게. 창문에 왔더라고. 창문에 왔더라고. 여기 창문에 왔다가 화장실 갔어.
그래서 logging이라고도 하는데 로그 플러스 엔터테인먼트에서 logtainment 이렇게 구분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쇼핑에 대해서는 쇼핑 플러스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해서 shoppertainment 이렇게 얘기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미술관이나 박물관 등등과 같은 역사적인 그러한 것들은 헤리티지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헤리티지에 대해서도 엔터테인먼트를 적용해서 heritainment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각종 분야에 범주화해서 사용되는 사례에 대해서 QR코드를 통해서 실습해 볼 수 있고 직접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실제 유용한 형태의 그런 사례들을 제시를 하고 있답니다. 특히 제2장에서 주목할 부분들은 바로 메타버스 플랫폼에 대한 디자인을 메타버스 affordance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Affordance는 방향을, 행동을 유도하는 그러한 디자인적인 측면인데요. 예를 들면 우리가 비상구를 생각해 봤을 때 녹색으로 사람이 달려나가는 그런 이모티콘과 같은 형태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 방향으로 사람들의 행동을 유도하는 그런 기능을 하잖아요. 예를 들면 화살표도 그렇죠. 우리는 화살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런데 이 메타버스 공간 디자인이 이렇게 아바타가 점프할 수 있도록 화살표를 제시를 하거나 또는 조그 셔틀과 같은 것으로 좌우 전후를 표현해서 다른 레이어 스페이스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러한 디자인을 메타버스에서 affordance 디자인이라 하여 이 디자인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답니다.
잠깐만. 자기야, 이거 뭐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가구의 거리가 집적되어 있는 그런 곳이 있잖아요.
뭐야?
또는 뭐 의료 시설이 집적되어 있는 그런 단지라든지, 또는 디지털 제작이 집적되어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상암동이라던가 뭐 또 일산, 누리꿈 스퀘어 이런 것처럼 어떠한 그 산업군들이 밀집해서 유사한 형태들이 몰려있는 그런 형태를 우리는 집적 단지 또는 클러스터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것을 메타버스에 적용해서 메타버스에서는 클러스터나 집적 단지가 아니라 terraforming이라 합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있는 이러한 클러스터를 메타버스 플랫폼 내에 그대로 현실과 가상의 공간을 융합해서 만들어내는 디지털 terraforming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2장에서는 메타버스 공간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사례와 그리고 이론적인 접근을 통해서 메타버스 플랫폼을 조금 더 전문적이고 그리고 조금은 더 실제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체험하는 QR코드 사례들을 통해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그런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메타버스들이 그러면은 어느 분야에 많이 활용될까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셨죠? 네, 그래요. 홍보라던가 마케팅 쪽에 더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3장에서는 메타버스 마케팅에 대해서 다루고 있답니다. 여기에서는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직접 부동산을 구매해서 활용해 볼 수 있는 을스투라던가 또는 NFT를 통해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스토어라던가 또는 마케팅이 어떠한 이론을 통해서 그동안에 진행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마케팅의 진전이 웹 1.0에서 웹 3.0까지 진행된 특성이 있는데 그 특성은 무엇이고 거기에 등장하는 소비자층은 어떠한 특성이 있는가 등등과 같은 것들을 제3장에서는 다루면서 홍보 분야 그리고 마케팅 분야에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가장 유용하다라는 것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메타버스에서는 교육 영역에 가장 효과가 높다라는 그런 여러 사례들이 발표되고 있는데요. 영국에서는 그 헤리티지, 그러니까 역사 지구라던가 미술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직접 구현하면서 수업에 적용하는 이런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메타버스가 가장 유용한 분야가 교육이기 때문에 제4장에서는 메타버스와 교육 이렇게 해서 실제로 대학가의 메타버스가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사례들을 QR코드를 제시하면서 국내외 대학, 외국의 대학도 그런 사례들을 제시를 하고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에 필요한 이론들, 예를 들면은 하버드 대학의 그 다중지능 이론이 메타버스 플랫폼에 재미를 동반해서 교육의 효능감을 높인다는 그런 이론을 소개하고 있고요. 또 몰입을 높여주기 위해서 경험의 원추를 통해서 교육의 효과를 높인다라는 그런 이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습 설계에 아주 유용한 그러한 툴들이 있는데 PBL이라고 하죠. 또 토론 기반 중심의 학습 방법인데요. 이러한 PBL을 메타버스에서 설계한다라던가 또는 패들렛이라던가 게더타운이라던가 또는 ZEP이라던가 이런 데서 학습 효과를 높이는 이러한 방법들을 아주 그림 설명과 함께 또 QR코드를 통해서 직접 실행해 볼 수 있도록 4장에서는 교육 분야를 다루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5장에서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메타버스가 교류 협력에 아주 유용한 플랫폼이라는 그러한 특징을 설명하면서 미국의 메타버스 기업 10대 기업을 소개를 하고 있죠. 로블록스라던가 디센트럴랜드라던가 에픽타임즈라던가 기타 등등 많은 10개 주요 메타버스 기업들을 SWOT라는 기업 분석에 사용되는 기회, 강점, 약점, 위협 이러한 요인들을 분석을 하는데 그 요인을 통해서 이러한 메이저 기업들을 분석을 하고 있어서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경제학도들도 아주 유용한 그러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이 메타버스 플랫폼이 매우 활발한데 중국의 10개 기업에 대한 것도 그 특징과 URL을 통해서 직접 찾아 들어가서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실용적인 그런 챕터를 구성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6장에서는 그렇다면 이러한 메타버스 공간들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을 생각해 봐야 하는지 그 이슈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특히 메타버스가 다룰 수 있는 법적인 관점의 이슈는 무엇인지, 지적 재산권이라던가 상표권이라던가 특허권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을 법률 관점에서 제시를 하면서 그러한 사례들, 그리고 디자인을 도용했을 때 등장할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을 그림과 도표와 QR코드를 통해서 매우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향후 메타버스 공간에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이슈를 생각하고 전망을 어떻게 하며 우리가 그 세계에서 어떠한 그 NFT를 통해서 경제 활동까지 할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매우 압축적으로 다루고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1장에서부터 6장까지 모두 이론과 실습과 체험과 사례들을 실용적인 관점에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메타버스 아카데미 그리고 메타버스 클래스의 주요 교재로 채택을 해서 여러분과 함께 같이 메타버스 세계로 가보고자 합니다. 메타버스 세계가 이제 우리 가까이에 이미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나의 또 하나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재미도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부록을 통해서 ZEP을 구축하도록 하는데요. 이것도 QR코드를 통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1단계에서부터 48단계까지 따라가면서 나의 ZEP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챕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록만 보더라도 동영상이 QR코드로 자세히 진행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하나 쭉 따라가다 보면 어느덧 나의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주요 교재로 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메타버스 클래스, 메타버스 아카데미를 진행하고자 하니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저랑 함께 메타버스 같이 알아가고 그리고 우리가 메타버스 세계에서 살아가는 준비 같이 하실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ZEP을 구축할 수 있는 창작자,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과 소통을 하면서 이러한 과정들을 운영하는 소통가, communicator 되어 드릴게요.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을 마치 미술관의 큐레이터가 필요한 것을 쏙쏙 설명해 주는 것처럼 메타버스 정보를 골라서 유용한 부분들, 실제적인 부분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정보 제공자, 그러니까 큐레이터 되어 드릴게요. 어떠세요? 이제 우리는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변화하는 이 IT 세계 그리고 변화하는 우리의 미디어 세계에 탑승할 준비 되셨죠? 그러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 메타버스 세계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이 시간 참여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제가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메타버스 세계의 융복합 콘텐츠라는 책을 소개했고요. 이 책은 메타버스 클래스와 메타버스 아카데미에 사용되는 주요 교재라는 거 알려드렸어요. 서점에 지금 출시가 되어 있으니 구매를 하신 다음에 저랑 함께 메타버스 아카데미 그리고 메타버스 클래스 같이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참여 기대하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